샤! 보라, 궁전이다. 그대가 머물 공간이지.
드디어 그라나다에서 먹는 첫 추로스. 네?
캐리비안 해적이 된 것 같아요.
네?
캐리비안 해적이 된 것 같아요. 물론 메트로폴 파라솔.
이름도 부르면서 좋아하시네요?
색깔이 완전 이뻐요. 장난 아니에요. 너무 좋아. 얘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아껴 먹고 있었어요. 영상인가요?
영상.
샤! 보라, 궁전이다. 그대가 머물 공간이지. 공주님. 너무 아름답다. 진짜 좋은 숙소에 머무른 것 같아.
까사본보.
까사봄보. 두 번째 그라나다 숙소입니다. 여기에 창문이 있고 문을 열고 나가면 테라스가 있어요. 어? 여기 한 분이 계시네요. 완전히 아름다운 저의 와이프입니다. 밤에는 여기 저기 불 다 켜놔가지고 야경이 아주 미칩니다. 니콜라스 전망대 안 가도 돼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5분만 걸.
스페인 오면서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스케쳐스 신발 준비한 거예요.
그러니까. 좀만 걸어도 발바닥 아픈데 이거는 진짜 살았다.
그라나다 이 돌길 이거 지하판 천지예요.
스케치스 덕분.
지하판.
드디어 그라나다에서 먹는 첫 추로스.
초콜릿 드디어 먹습니다. 네모네요 소스가.
저분이 오빠 쳐다보고 엄청 웃었어.
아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 생각보다 별로 안 꾸덕해.
그러니까 심지어 아니 달지도 않아.
여기가 별로 안 단 건가?
전문집이 아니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어. 근데 한국 설탕 못 이기는 거 같아.
<laughs> 맞아.
설탕 최고. 백종원 선생님 최고.
우리는 역시 한국인이다. 빨리 먹어.
오늘은 둘이 블랙으로 맞췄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와, 알함브라.
렘브라 안녕. 하루밖에 없어서 되게 아쉽다. 근데 도로가 무서워서 얼른 나가고 싶긴 해요.
그러니까요.
<laughs> 너무 아쉽지만 두 번째 숙소 이렇게 끝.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요.
와.
와, 너무 예쁘다. 저희가 휴게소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휴게소. 자, 스페인의 휴게소는 뭐가 있을까나? 뭐지?
북서쪽 방향입니다.
뭐지?
회전교차로에서 세 번째 출구입니다.
저기가 휴게소인 것 같은데
램프로 우회전하세요.
다시 가는 거야, 그냥?
다시 나가야 볼게요.
램프로
뭔가 이상한데?
<laughs>
우회전하세요.
<laughs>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여기 휴게소 뭔지.
여기 휴게소 뭔가 이상해요.
이상해. 물어볼까, 오빠?
둘 중에 하나 사용하면 되는데 고급 경유 막 이런 거여가지고 기본으로 하면 됩니다.
카드를 거기다 두고 왔나?
아, 이거 안에 가서 결제하는 거라 그랬어.
Muchas gracias.
안에 가서 결제하고 올게. 다녀올게.
네, 갔다 오세요.
여기 휴게소에서 산 첫 번째 음료입니다. 뭔가 망고라고 써 있어가지고 샀는데 100% 찻집인 것 같아요. 스무디.
우와, 얼마야?
1.5유로. <laughs> 짱 싸.
오, 싸다.
오, 맛있어. 오, 망고가 들어있는 거 아닌 것 같아요. 토마토 맛도 나. 뭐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길이 되게 멋있다.
가로등 불 켜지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진짜.
압도당하였다. 유럽 여행의 꼭 필수품은 이거 필터 샤워기인 것 같아요. 3일째 썼는데 벌써 이렇게 누래졌어. 원래 이렇게 새하얀데. 근데 누래졌으니까 일단은 고민입니다. 바꿔야 될 것 같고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고민입니다 하고 바로 바꿔. 나 첫날에 필터 안 썼는데 머리카락 완전 거칠거칠.
그다음에 진짜 그랬다고 해요.
빗질도 안 되고. 아, 색깔 진짜 차이 많이 나는데? 응.
여기가 스페인이 석회수가 나오다 보니까 필터가 걸러주지 않으면 이게 푸석푸석해져요.
진짜 꼭 가져와야겠다. 진짜 집에서 쓸 때는 몇 달을 써도 하얀데.
그러니까 금액 조금만 피부에 양보하세요. 얼마 안 해요 이거. 얼마죠?
3만 얼마였나?
괜찮네. 필터까지 이거 포함해서 그 정도 가격인 것 같은데.
필터 2개. 오, 근데 이거 수압도 좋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속도 엄청 좋아요. 장난 아니에요. 아파 아파.
오케이.
오! 세비야 추천. 세비야 첫 집인데 추천해주는 칵테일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름에 세비야라고 붙어 있었어. 정확한 이름 모르겠는데.
칵테일 이름이 세비야라고?
와,
맛있어?
럼이 들어갔나? 뭔가 해적이 된 것 같아.
네?
캐리비안 해적이 된 것 같아.
네?
캐리비안 해적이 된 것 같아요. 럼! 이걸 소꼬리찜이었는데 분명 흔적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너무 맛있어. 우리나라 소갈비 같아.
알겠어.
그래서 맛있어.
이거는 병어 세비체인데 뭔가 병어 샐러드 같은? 나초도 있어서 인도 느낌도 있고 병어가 너무 커.
이것도 다 먹어.
그쵸? 제 엄지손가락만. 그치. 대망의 이베리안 타다끼입니다. 이베리코 돼지가 여기가 본가인데 타다끼인데 이렇게 두꺼워? 내가 하는 타다끼가 아닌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거 스냅 작가님이 완전 강추했던.
이거가 루꼴라까지 같이. 저 와이프가 루꼴라 되게 좋아해요.
먹어봐요.
오, 잘하시는데요? <laughs> 아, 소금 좀 덜어서 드세요.
짜요?
맛있는데 좀 짜. 고기랑 이거랑 되게 잘 어울려요. 다이키리? 다이키리 세비야인데 럼도 들어간 것 같고 되게 맛있어요.
맛있다.
와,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우와, 너무 멋있다. 아, 벌칙 과자 같아요.
여기 조심하세요.
어, 네.
신나셨네. 동영상이 예쁘게 나오네.
진짜? 드디어 왔어요. 메트로폴 파라솔.
이름도 부르면서 좋아하시네요.
메트로폴리탄?
지금은 노란색이야.
나도 녹색도 변하고 막 이러나 봐요. 벌집 피자!
카메라 욕심이 있으시네요.
벌집 피자! 오, 와, 와, 되게 장난 아니야. 360도 카메라 같이 됐어 지금. 오, 춥진 않으세요?
추워요. 바람 너무 많이 붑니다.
하지만 남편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색깔이 변했습니다. 색깔이 완전 이뻐요. 장난 아니에요. 저 멀리에는 뭔가 되게 건축해놓은 옛날 그런 성당들만 이렇게 불로 해놨나 봐. 포인트 있게 찾아가고 싶어 지금. 다 보고 내려오면 이렇게 공사 현장 같은 거를 어떤 식으로 했는지 다 볼 수 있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우리는 지금 파라솔 안에 있고요. 이게 전부 다 목조로 했고 다른 곳에서 다 깎아서 만들고 와서 조립을 했다고 저도 전해 들었는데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앞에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가장 아름다운 완성품입니다.
<laughs> 신기해하는 공통남 씨. 춤을 춰보세요.
끝났어.
아, 뭐야. 시작한다. 다시 시작한다. 끝났네.
안에 들어갔으면 내가 했을 텐데
일로 와. 오빠의 기회는 지금 날아갔어.
아쉬워서 지금 좀 더 기다려보고 있다. 세비야 와가지고 첫 샹그리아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거는 굉장히 이상하게 생겼는데 아스파라거스라고 합니다. <laughs> 화이트 아스파라거스.
어디에서 온 아스파라거스라고 했는데? 그건 몰라요.
외계에서 온 것 같아요. <laughs>
어?
오, 뭐야.
오.
너무 부드러워.
이렇게 쭉쭉 찢어지네, 결대로.
저는 야채가 필요했습니다. 맛이 어떤지 먹어봅시다.
왜?
차가워.
차가워? 따뜻해 보이는데? 달달해요. fresh한 걸 원했는데 좀 느끼할 수 있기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고구마 줄기 이런 느낌?
샹그리아랑 잘 어울려요. 빠에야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레몬 뿌릴까?
네. 잘 먹어본 적 없는 빠에야지만 레몬은 필수인가 봐요.
베스트 메뉴를 시켰습니다.
직원 추천.
맛있겠다.
샹그리아 같이 이렇게 먹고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우와, 우와.
맛있다.
얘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아껴 먹고 있었어요.
같이 먹으니까 괜찮다.
그래요?